지금 대략 5억이 넘잖아.
근데 이제 이걸 빨리 계약하고 싶은 이유는 업체를 불러야 되니까.
그래야 일이 더 들어오고 시작하니까.
예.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전에 진성 영상에 나왔던 태영 MCT 대형 장비 하는 친구 잠깐 놀러 왔어요.
아, 네. 저희는 대형 건설 제품을 만드는 회사고요. 밸브나 펌프 부품, 대형 기계 장비 부품, 임가공하는 업체입니다. 2200파이까지 가공이 되고요. 대부분 건설 장비에 들어가는 볼밸브나 butterfly 밸브 이런 걸 가공하고 있어요.
경기는 어때요?
경기는 건설기 장비는 아예 죽어서 한 4년 전부터 일이 아예 안 들어오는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업종을 좀 다변화하려고 아예 바꾸지 못하고 이제 반 정도는 방산부품, 반 정도는 일반 산업기계품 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밀링은 제일 큰 게 사이즈가 얼마나 거예요 지금?
4200 기장에 2000입니다.
20폭이라 그런 거예요 그걸?
네, 20폭입니다.
일단 안에 들어가서 기계 한번 보시죠. 이사 계획은 언제 있으신 거예요?
이번 연도 내로 갈 거예요.
얼마 안 남았네요.
네네.
일단 이거 먼저.
지금 이사 갈 준비라서.
아, 다 카바 빼놨구나 앞에.
네네네. 이 2200파이까지 스윙이 되고요. 조방은 1400파이. CNC 개조를 해가지고 알가공이랑 전체적인 가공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지금 처음 들어올 때 땅을 2m 파서 1m 정도 공구리를 붓고 볼트를 박은 다음에 했는데 다음부터는 땅을 안 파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와,
이게 막 빗물이 살짝씩 들어가면은 퍼내야 되고 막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경력직이 아니면은 웬만해서 제가 가공을 하고 있어요.
이거 위험하지 않나 이건데?
칩이 말리거나 그러면 좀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초보자는 만질 수 없는 기계예요. 이게 이제 오면 가공기라고 해서 저쪽에 이제 90도 아타치가 들어가 있어요. M코드로 이제 불러오면 attachment 꼽혀가지고 90도씩 제어가 돼요. 그래서 측면 가공도 되고 바닥만 빼놓고 오면을 가공할 수 있는 게라서 오면 가공기.
이거고 20폭이.
네, 20폭이 머시닝 센터 4200에 2000 가공할 수 있는. 이쪽에도 이제 universal lap milling이 있었는데 다 이제 처분하고요. 이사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미 CNC 선반 580파이에서 2m까지 가공될 수 있는 거예요.
와, 2m 엄청 좋네.
저희가 밸브 가공할 때 이걸 많이 썼었거든요. 볼밸브 같은 데 들어가는 시트 링이 스댄으로 돼 있어요. 그 스댄 링 깎을 때 하던 거고요.
어찌 보면은 이제 지금 거의 반자동 위주로 하던 걸 다 완전 자동으로 바꾸려고 그러는 거네.
네, 맞아요. 사람도 좀 덜 쓰고 대부분 이런 범용 반 CNC들은 좀 위험한 편이에요. 그래서 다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칩도 많이 날리고 하는 경우가 생겨서
근데 장비 특성상 대형은 완전 자동화하는 게 좀
힘들어요. 커버도 다 있어야 되고 특히 저 장비 같은 경우도 커버가 지금 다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뭐 알루미늄을 가공한다든지 그럴 때 이제 막 날리거나 그래요.
위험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피해 있거나 좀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죠.
그럼 직원분들은 다 숙달된 분들이.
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런 주물 부품들은 대부분 다 막 2차전지 부품들이었어요. 근데 이것도 발주를 해놓고 10세트를 이제 발주를 해갖고 가공을 다 마쳤는데 이게 이제 막 경기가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3세트만 먼저 가져갈게요. 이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저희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이 정도 사이즈는 저희한테 작은 거예요.
그럼 이제 다음에 이어나갈 사업 구상은 어떤 거예요?
이제 방산부품 쪽으로 해가지고 영업을 해서 견적은 다 마무리된 상태고요. 아마 이번 달 발주 나서 다음 달부터 가공할 수 있게 한다고 하시거든요.
그럼 형이 필요하겠네?
네네. 같이 하셔야죠.
형이 필요하겠.
<laughs> 같이 먹고 살아야죠.
어쨌든 제가 광주를 자주 와야겠네 이제.
네네네.
여기 태영 MCT 직원분이신데 인터뷰 한번만 할게요.
네네.
이 직업 하기 전에 원래 뭐 하셨어요?
저는 원래 휴대폰 유통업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왜 이쪽 일로?
육아휴직을 쓰게 됐고요. 근데 보통 이제 통신업계도 육아휴직에 들어가게 되면 퇴직을 염두하고 들어가거든요. 육아휴직 끝나고 나서 뭘 할까 하다가 우연치 않게 이제 저희 아는 형님이 이쪽 업에 종사 중이셨고, 네, 친한 형님입니다.
아, 사장님이 친한 형님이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유통업이나 뭐 영업 이쪽만 종사하다가 항상 좀 기술 쪽에 목마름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만큼 좀 기술 쪽에 집중된 업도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시작해 봤는데 배울 게 많고 뭐 어렵긴 어렵습니다. 이제 한 3개월?
이 직업 하면서 장단점이 뭐예요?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에 대한 목마름이 있는데, 왜냐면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 업에 대한 고민이 항상 많은데, 휴대폰 유통도 해봤고 중국 쪽에서 사입해서 유통업도 해봤는데 시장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
쉽지 않아.
경기의 영향을 많이 받고, 제가 직원으로서 이 일을 하면서 좀 느낀 부분은 안정감이 있습니다.
많이 받아요.
뭐 정시 퇴근 이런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좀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일이 많으면 야근을 할 때가 있지만 유통업에 종사할 때는 기본 퇴근이 9시 반 10시였거든요.
근데 원래 배우는 게 쉽지 않죠.
맨날 야근하진 않으니까요. 쉽지 않습니다. 배움 자체에 큰 어려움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막 엄청난 지식 수준을 요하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지만 큰 기계를 다루거나 날카로운 뭐 이런 것들 다룰 때 겁이 납니다. 조금.
안 날 수가 없지. 내가 봐도 무서운데.
간단한 A에서 B로 가는 이동하는 그런 작업인데도 이 기계를 다루는 일이면 긴장을 많이 하게 되긴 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사수를 누구로 만나는가 그런 부분. 겁은 항상 나요. 다칠까 봐.
어차피 이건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
네.
왜냐면 잠깐 찰나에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뭐 제가 이전 영업할 때 그런 위험성이라고 하는 건 없었잖아요. 뭐 물론 시장 상황의 어려움 이런 거는 겪어봤더라도 이런 기계를 다루는 일에서 다칠까 봐 겁나는 부분 이런 부분은 처음이라.
본인이 이거 하면서 만족은 많이 되고 있어요. 회의적인 부분이든 일적인 부분이든.
네, 페이는 기존하고 크게 다르진 않긴 하거든요. 저녁 시간이 생각도 않는 거 지금 당장은 뭐 물론 야근할 때는 다르지만
근데 일 특성상 우리가 또 업체에서 급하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고. 사장님한테 바라는 점.
바라는 점. 지금처럼만 잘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태영 MCT는 대형 기계를 다루는 곳이에요. 큰 공작물을 다룰 일이 있으시면 저희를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멘트 좋다. 멘트 좋아.
감사합니다.
그럼 장비 몇 대나 드리려고? 그거하고 진성 거하고.
네, 네.
근데 형도 5축은 안 썼는데 틀면 테이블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간섭은 많이 안 받겠지만 그 도마만 봤을 때 인터락스가 맞아. 천반 기반의 물건이기 때문에. 이게 뭐야? 3축?
아, 이게 3축, 이게 5축.
6.5기네?
네, 6.5기.
DNM으로?
네, DNM으로.
밍스가 난 게 아니야, 밍스가?
내가 봤을 때는 밍스보다는 DNM이 더 나을 것 같아. 생산성도 더 빠를 거고, 이번 4세대 나와가지고도 장비도 많이 좋아졌고.
야, 그럼 다방면으로 쓰기에는 VM이 낫지 않아?
이체 상황이고.
근데 처음에 너무 많이 들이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그래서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너 이거 만약에 지금 대략 5억이 넘잖아. DC 들어가고 해서 뭐 5억이라고 쳐. 계약금 10% 집어넣어. 5천이 넘으면 4,500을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뭐 깨갖고 500씩 하면 1년에 6천이야. 그럼 그거를 10년을 잡아 6억을 갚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잡아줄지 안 잡아줄지도 모르는 거고, 캐피탈 내가 알기로 5개월밖에 안 잡아줘. 그럼 네가 한 달에 일하면서 5, 600 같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형 생각엔 이래. 어차피 머시닝은 있어야 돼. 근데 일이라는 게 그 일만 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이걸 빨리 계약하고 싶은 이유는 업체를 불러야 되니까.
그래야 일이 더 들어오고 시작하니까.
예.
그리고 사람이 절실한 게 있어야 돼. 너도 지금 절실하니까 바꿔갖고 매달려고 바꾸려고 하는 건지 배우지도 않은 거를.
그것도 있었어요, 진짜. 저 아깝죠. 막 거의 막 8, 9천 주고 산 기계를 500 주고 팔라니 피눈물이 나지. 그랬는데 팔아야 돼.
피눈물 나는데 형 생각에는 지금 시점이 잘 맞은 거야. 네가 더 나이를 먹거나 못 질러. 누가 뭐 준다 그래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지금 남은 다 오토 20년 된 차 끌고 다니고 있는데 아직도 스틱으로 어떻게든지 하려고 하는 거는 그거 갖고 진행을 할 수 있는데 시간이랑 이런 게 너무 많이 바뀌었어, 세상이.
애도 없지 막 이러니까.